안녕하세요 여러분. 독립리그 출신 박찬형, 롯데 유니폼 입고 터진 폭발적 잠재력. 상대 감독도 인정한 타격 센스. 잘 맞히더라. 이강철 KT 위즈 감독의 입에서 나온 이 짧은 평가는 롯데 신인 박찬형의 능력을 단적으로 보여준다. 27년간 프로야구를 경험한 베테랑 감독이 상대팀 선수를 향해 건넨 찬사는 결코 가볍지 않다. 이강철 감독은 박찬형을 딱 한 경기 지켜본 후 방망이 소질 있어 보인다며 아낌없는 칭찬을 보냈다. 박찬형은 롯데가 지난 5월 육성 선수로 영입한 우투좌타 내야수다. 독립리그 출신이라는 다소 험난한 배경을 가지고 있지만 그의 방망이는 이미 KBO리그 무대에서 존재감을 드러내고 있다. 데뷔 무대에서 터진 연타석 안타 행진. 박찬형의 프로 데뷔는 그야말로 드라마틱했다. 지난 19일 부산 한화전에서 첫 타석에 서며 KBO리그 무대를 밟은 그는 긴장감 속에서도 깔끔한 안타로 데뷔를 알렸다. 이것이 시작이었다. 27일 부산에서 열린 KT전에서 박찬형은 진정한 모습을 보여줬다. 4타수 2안타 1홈런 2타점 2득점이라는 화려한 성적표를 작성한 것이다. 특히 그의 첫 프로 홈런은 관중석을 뜨겁게 달궜다. 방망이에서 터져나온 타구는 정확히 중심을 맞춘 깔끔한 궤적을 그리며 담장을 넘어갔다. 28일 경기에서도 박찬형의 활약은 계속됐다. 9회에 대타로 등장한 그는 또다시 안타를 작성하며 자신의 가치를 증명했다. 비록 팀은 KT에게 패했지만 박찬형이 남긴 임팩트는 강렬했다. 데뷔 타석 안타를 시작으로 4연타석 안타를 기록한 박찬형의 성과는 단순한 우연이 아니다. 이는 KBO리그 역사상 데뷔 후 연타석 최다 안타 타이 기록으로 그의 타격 능력이 얼마나 뛰어난지를 보여주는 객관적 지표다. 김태형 감독이 본 박찬형의 진가. 김태형 롯데 감독의 눈에 비친 박찬형은 단순한 신인이 아니었다. 처음에 나와서 안타 하나 치더니 두 번 치고 맞히는 능력이 굉장히 좋더라는 김태형 감독의 평가는 박찬형의 타격 메커니즘에 대한 전문적 분석이었다. 특히 타구가 다 중심에 잘 맞았다는 평가는 매우 중요한 의미를 갖는다. 프로야구에서 공을 배트의 중심, 스위트 스팟에 맞추는 것은 고도의 기술이 필요한 영역이다. 박찬형이 초보자임에도 불구하고 이런 능력을 보여준다는 것은 타고난 재능과 함께 꾸준한 연습의 결과물이라 할 수 있다. 김태형 감독은 그 선수의 활용도를 다시 더 살펴봐야겠다며 앞으로 더 많은 기회가 주어질 것임을 시사했다. 이는 박찬형에게 있어 매우 고무적인 신호였다. 롯데 유망주 군단의 새로운 멤버. 롯데는 현재 유망주 풍년을 맞고 있다.
윤나고황손으로 불리는 윤동희, 나승엽, 고승민, 황성빈, 손호영이라는 젊은 코어가 이미 형성되어 있고 올해에는 장두성이라는 새로운 보석을 발굴했다. 이런 상황에서 박찬형의 등장은 롯데 프런트와 팬들에게 또 다른 희망을 안겨주고 있다. 독립리그라는 우회로를 거쳤지만 그만큼 더 간절하고 절실한 마음으로 프로 무대에 임하는 박찬형의 모습은 기존 유망주들에게도 좋은 자극이 되고 있다. 현실적인 기회, 내야진 로테이션의 핵심. 마침 롯데 내야진은 체력 안배가 필요한 시점이다. 주전 유격수 전민재와 3루수 김민성이 시즌 후반기에 접어들면서 피로 누적이 상당한 상황이다. 김태형 감독은 김민성, 전민재가 아무래도 계속 나가다 보니 몸이 무거울 만하다며 현실적인 문제를 인정했다. 이런 상황은 박찬형에게는 절호의 기회다. 상대 오른손 투수가 나오면 바로 선발로 쓸 수도 있다는 김태형 감독의 발언은 박찬형이 단순한 백업이 아닌 전력의 한 축으로 고려되고 있음을 의미한다. 한 번씩 바꿔줄 때 박찬형을 내보내면 괜찮을 것 같다는 전망은 그의 1군 정착 가능성을 높여주는 요소다. 극복해야 할 과제, 수비력 향상. 하지만 박찬형 앞에는 분명한 숙제가 있다. 바로 수비다. 1군에서 한자리를 확실히 확보하려면 안정된 수비 능력이 필수적이다. 아무리 타격이 뛰어나도 수비에서 발목을 잡힌다면 주전 경쟁에서 밀릴 수밖에 없다. 김태형 감독도 이 부분을 정확히 인지하고 있다. 유격수, 이루수, 삼루수 다 연습시키고 있다며 박찬형의 포지션 다양성을 높이려는 노력을 보이고 있다. 특히 송구나 움직이는 모습을 봐서는 이루가 잘 맞을 것 같다는 분석은 박찬형의 수비 적성에 대한 구체적인 평가다. 수비는 경기에서 또 해보면 된다는 김태형 감독의 격려는 박찬형에게 실전 경험을 통한 성장 기회를 제공하겠다는 의지의 표현이다. 미래를 향한 희망적 전망. 박찬형의 미래는 이제 자신의 손에 달려있다. 김태형 감독은 앞으로 경기를 더 보고 한 바퀴 돌면 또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지만 일단 공을 따라가는 모습이 괜찮다며 장기적인 관점에서 박찬형을 지켜보겠다는 입장을 밝혔다. 가장 중요한 것은 방망이 저렇게 쳐주면 기회는 계속 간다는 김태형 감독의 약속이다. 이는 박찬형의 타격 능력에 대한 확신이자 앞으로도 꾸준한 기회가 주어질 것이라는 보장이다. 독립리그에서 KBO까지 험난한 여정의 의미.
박찬형의 프로 입성 과정은 결코 평탄하지 않았다. 독립리그는 프로야구 진출을 꿈꾸는 선수들의 마지막 보루 같은 곳이다. 여기서 활약한다고 해서 모두가 KBO리그에 진출할 수 있는 것은 아니다. 실제로 독립리그에서 KBO리그로 올라오는 선수의 비율은 매년 10% 미만에 불과하다. 이런 현실 속에서 박찬형이 롯데의 눈에 띈 것은 단순한 행운이 아니었다. 그는 독립리그에서도 꾸준한 성과를 보여왔고 특히 타격에서의 일관성이 스카우트들의 주목을 받았다. 육성 선수라는 계약 형태로 시작했지만 그에게는 충분한 기회가 주어졌고 그 기회를 놓치지 않았다. 통계로 본 박찬형의 임팩트. 현재까지 박찬형의 성적은 매우 인상적이다. 데뷔 후 첫 4타석에서 4안타를 기록한 것은 KBO리그 역사상 매우 드문 일이다. 특히 그의 타율은 현재 1.000으로 물론 표본이 작지만 완벽한 출발을 보여주고 있다. 홈런 하나를 포함한 그의 타격 내용도 주목할 만하다. 단순히 안타만 쳐낸 것이 아니라 장타력까지 보여준 것이다. 이는 박찬형이 단순한 교타자가 아닌 파워도 갖춘 타자임을 시사한다. 롯데 타격 코치진도 그의 스윙 메커니즘에 대해 자연스럽고 효율적이라는 평가를 내리고 있다. 팀 내 경쟁과 기회 구조. 롯데 내야진의 현재 상황을 살펴보면 박찬형에게는 분명한 기회가 있다. 전민재는 올 시즌 130경기 이상을 소화하며 피로 누적이 심각한 상태다. 김민성 역시 비슷한 상황이다. 두 선수 모두 시즌 초반과 비교해 타격 지표가 하락세를 보이고 있어 적절한 휴식과 로테이션이 필요한 시점이다. 이런 상황에서 박찬형의 등장은 김태형 감독에게는 반가운 소식이다. 특히 우투좌타라는 그의 특성은 상대 투수진에 따른 전략적 활용도를 높여준다. 오른손 투수가 등판할 때 선발 출전 가능성이 높아진다는 김태형 감독의 언급은 이런 맥락에서 나온 것이다. 롯데 구단의 육성 철학과 박찬형. 롯데는 최근 몇 년간 유망주 발굴과 육성에 상당한 투자를 해왔다. 윤나고황손으로 불리는 젊은 선수들의 성장은 이런 노력의 결실이다. 박찬형의 영입과 활용 역시 이런 구단 철학의 연장선상에 있다. 특히 독립리그 출신 선수에게 기회를 준다는 것은 롯데의 개방적인 선수 영입 정책을 보여준다. 단순히 아마추어 드래프트나 외국인 선수 영입에만 의존하지 않고 다양한 루트를 통해 재능 있는 선수를 발굴하려는 의지의 표현이다.
앞으로의 과제와 전망. 박찬형이 진정한 1군 선수로 자리 잡기 위해서는 몇 가지 과제를 해결해야 한다. 먼저 수비 안정성 확보가 가장 시급하다. 현재 2루수 적성이 가장 높다는 평가를 받고 있지만 유격수와 3루수에서도 기본기를 갖춰야 유틸리티 플레이어로서의 가치를 인정받을 수 있다. 또한 타격에서도 지속성을 보여줘야 한다. 초반에 좋은 성과가 일회성으로 끝나지 않고 시즌 전체를 통해 일정 수준 이상의 성과를 유지할 수 있는지가 관건이다. 상대 투수들이 그에 대한 데이터를 축적하고 대응 방안을 마련하기 시작하면 진짜 실력이 드러날 것이다. 독립리그에서 시작해 KBO리그 무대까지 올라온 박찬형의 여정은 많은 야구 꿈나무들에게 희망의 메시지를 전하고 있다. 그의 성공 스토리가 어떤 결말을 맞을지, 그리고 롯데의 미래를 어떻게 바꿔놓을지 야구 팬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다.